저는 지금 공항에 와 있고요. 저는 오늘 대만에 갑니다. 그래서 퇴근하고 금요일 퇴근하고 바로 달려왔습니다. 타이베이. 콩콩콩콩콩콩. 근데 저 혼자 가는 건 아니고요. 그 채미랑 대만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채미는 한국에서 와서 둘 다 퇴근하고 오늘 밤에 대만에서 공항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심심해, 심심해, 심심해.
每個椅袋內都有一張安全說明書。
대만 도착. 아니 근데 저거 환전도 하고 그 여행 지원금 했는데 완전 허무하게 탈락해가지고 한번 채미를 일단 지금 만나러 터미널 가고 있습니다. 우아해 뭐야? 우왕해? 뭐야? 이거에 나와요 이제? 어. <laughs> 어 됐다. 이거 이거 중간 거를 해야 된대.
여섯 개인데?
두구두구두구두구. 아니 빨리 오, 사, 어어 어, 그냥
아무거나 눌러? 안 되겠어?
안 된 거 같은데 근데 이거?
그니까.
<laughs> 아이씨 뭐야 우리.
아, 대박.
버스 내려서 걸어가고 있어요. 너무 배고파서 일단 우육면부터 <laughs> 먹으러 갈 겁니다. 채미는 남자친구한테 연락하느라 저는 연락할 사람 없거든요.
저는
앞
우아의 구독자.
우행이들. <laughs> 나는 그냥 이거.
나도.
주문하자마자 나오네. 맛있겠다. 우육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나 너무 배고팠어, 진짜. 자, 난 국물부터.
우와.
아, 근데 나 한 입 먹으니까 잠이 확 오는데? 뜨, 뜨끈해서.
어, 혈당 올라.
아, 진짜.
스쿼트 해야 돼.
진짜. 음.
뭔가 우리 의견이 너무 많이
그치? 나는 뭐. 아, this one? 아.
아, thank you.
아.
되게 쌀국수 맛 나.
음.
귀여우시다.
음.
네, 되게.
저는 욕하는 줄 알았는데 감사하다.
그니까, 그니까. 뭐야?
설레이겠지. 호텔.
호텔.
응.
아니, 뭐야. 어, 뭐야. 한
패밀리마트. 여자들아 기죽지 말아단다. 남자들아.
누가 보면 너 우육면 안 먹은 사람인 줄 알겠다.
그래?
응.
하나 살까? 좀 맛을 다르게 해볼까? 하고
开门中 door opening.
오프닝.
现在上楼 going up.
Going up. 우리 다시 준비하고 이제 밥 먹으러 갈 거예요.
네.
먹자. 음, 평가해줘. 먹었어 아까?
응.
어때?
근데 너무 먹기 불편해.
그니까. 젓가락을 안 줘서 그냥 마셔야 돼요.
그 가쓰오부시 맛나.
응.
진짜 들어갔나 봐.
근데 맛있다.
비슷한 류의 황태류의 그게 들어갔나 봐.
뭐하지? V? 할까? 아. 아, 우리 여기 카메라 여기 봐. 와.
백십삼 층? 왜 일각도로 지금?
이렇게 하면 나머지 사람들 보일까봐.
아, 그래.
<laughs>
더 가려줄게. 데자뷰 같은데.
아, 잠시 이렇게 총총총총총. <laughs> 열어주쇼.
예.
Okay. Thank you. 어, thank you.
Tax refund 필요가 없다는 건가, 그러면?
둘둘 따라가는 지금 우리의 웃긴. 아니, 왜 나를 위한 귀여운 공주님. 와야, 거기서 뭐해?
어, 여왕 투. 이걸 찍어달라고 한 거야?
이게 Queen's head인가 봐요.
그럼 이것들은 뭐야?
여, 그니까 여왕님 머리가 몇 개인 거야?
근데 여기서 사진 찍으니까 뭔가 우리 아빠 같아, 나. 뭔 느낌인지 알아?
어.
등산해가지고 사진 찍는
갑자기 비가 오고 난리.
리얼. 이거 근데 방수래? 엄마야, 앞에. 어, 다 젖었다, 너.
천등 날리러 왔어요.
아, 나도 그거 적을라 했는데. 응.
우리 같이 빌면 돼.
예. 예. 둘, 셋, let's go!
급하다 급해. 저희 시간 없어서 빨리. 닭날개 딱 돼. 뭐 할래? 위에 매운 거 원래
얼마나 매운지? 많이 매워요?
별로 안 매울 것 같은데. 이거 저희 닭날개 볶음밥. 맛있겠다. 약간 지코바에다가 밥 비벼 먹는.
응.
음.
어서 오세요. 땅콩 아이스크림 맛있어요. 폼 미쳤다. 어서 오세요.
차가워? 왜 한눈에 너무 아무것도 할 수 없어.
고양이 마을로 가는 길. 냐오. 우와, 예뻐. 안녕. 아이고. 식사 중인데 내가 방해한 거니? 귀여워.
당연하지, 당장 꺼져버려.
응?
천국일까?
어, 와중에 털 젖어서 완전. 우와! 얌전한 고양이 부뚜막에 올라가는 게 아니라 먹이를 쫓아서. 이 자식들. 화났어? 왜 화났어?
왜 저기서 고양이가 나와?
아, 우와. 아, 귀여워.
이것도 너무 귀여워.
됐어, 이제.
예쁘게 나오나요?
네. 가 아니라 지금 채미 잘 안 나오고 있었는데요. <laughs> 향!
너무 근데 우리 이 작은 화면을 맞추기 위해 세상을 너무 좁히고 있어.
진짜.
아, 이것도 했다 저것도 했다.
먹을까? 먹어. 맛있다.
음.
음, 저희도. 어쩐지 아까 지나가는 어떤 한국인 분이 음, 절에서 음식을 먹더라고? 이러고 가셨는데.
<laughs>
그래서 뭔 소리지 저거는? 하면서. 절 음식?
다시 또 돌아온 <laughs> 절.
사람은 그대로고 장소도 그대로지만 먹는 것만 달라지는.
아, 빨리 언니 하나 찍어.
이 장면이 한 다섯 번 정도 반복될 예정이에요. 다섯 번밖에?
애기?
다 뿌려줘?
어. 왜 두 번째 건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 <laughs> 또 먹습니다.
또 먹는다가 아니라 계속 먹는다야.
<laughs> 이게 뭔데 이렇게.
아, 초벌을 하고 또 굽네. 음.
Good.
Nhưng mà nó lồi hết ra nó khó lắm. Em buổi sáng em mới mũi đâu.
어, 아, 진짜 그 떡?
그치? 떡 같은 재질.
응. 소세지 맛있네.
刚刚都忘记了，包包拿下来。
와, 나 이거 다 한다.
여기 맥주거리래요.
어.
eighteen beer 드디어 영접. 짠! 어우, 추워. 근데 왜 eighteen days라고 했지? 그 의미가 뭐라 했지?
십팔 일만 딱 끝나고 그 이상 되면 버려버려. 최대한 순서를.
우리 이제 체크아웃해요. 응?
请稍后。
지하철.
와, 씨.
그니까. 와, 오늘 비도 안 오고 근데 바람 불고 날씨 너무 좋다. 지금 중정기념관 왔는데 여기 너무 예뻐요.
대박. 있는데.
우와.
어, 좋다. 어, 썸네일.
어,
不用录，那你不会看，我跟你讲，不要录那个。
하나, 둘, 셋.
응? 아.
진타이펑 가는 중입니다. 빨리빨리 먹고. 아, 망고빙수 먹고 싶은데 시간이 되려나 모르겠다.
아니, 되게 해. 아, 근데 안 돼.
응, 나는 되는데 채미가 안 될걸?
안 돼.
이미 몇 개를 먹기 시작했지만 뭐 아무튼. 맛있지?
응.
조심해. 어때? 알쏭달쏭 갸우뚱
달달해.
그래, 나도 먹어야겠다. 타오위안 Airport Line. See you, Taiwan. 저희는 이제 그만 찍겠습니다. 대만 여행. Bye.
이거 뭐야?
대만.
포장도 했어?
뭔가 양이 적어서 <laughs> 어쩔 수가 없었어.
뭘 사왔길래? 오, 뭐야, 미친.
어, 표정이 잘 담겼다. 리액션 탭이었는데.
아, 맞아? 아, 맞아.
그냥 머리만 묶고 있고.
여기, 아니, 저 미친, 여기 막 소희에게.
뭐야? 어, 제대로.
유현이에게.
소희에게.
소희에게. 어, 무서워.
뭐야? 갑자기.
I believe.
뭐야 이거? 로맨틱 so sweet.
고마워. 그놈의 스티커. 짜잔, 세린이에게. 자, 영상 편지 한번.
아, 일단 너무 감동이고 전혀 하지 못해서 더 심장 떨려서 무슨 말 해야 될지 모르겠고 감사합니다.
이게 뭐야? 어, 고마워.
대만.
아, 진짜? Thank you. 뭐야? 까봐도 돼?
진짜 좋아해.
잘 먹을게.
그거 봐, 오빠 동준에게 동, 왜 이렇게 써있지 않아?
봤어, 봤어, 봤어.
자.
아, 뭔데? 아, 이게 뭔데요?
좋죠? 저 대만 갔다 와서 찍, 산 거예요.
아, 너무 헐.
<laughs> 감동이지, 이거?
아, 나 이거 진짜
<laughs> 그치? 됐어.
뭐야?
뭐야? 오, 여기 뜯어봐도 돼? 오, 여기 글도 적어놨네.
어, 빨리 보여줘. 하나, 둘, 셋, 찰칵.
오,
<laughs>
오. <laughs> 아, 장난, 장난, 장난.
어, 뭐야?
와, 대박.
아니, 이름도 썼는데?
정말 감동.
우와.
아, 오빠.